네. 아마 오늘 모든 언론이 전국적으로 치러지는 2016학년도 수학능력 시험에 대해서 초점을 맞추고 있을 겁니다. 얼마나 가슴 떨리고 얼마나 힘든 과정을 거쳐온 그 수험생들인데 가족들도 뭐 마찬가지죠. 발소리 줄여라, 뭐 잘하라, 못해라, 뭐 말하지 말아라, 뭐 여러 가지 얘기가 있는데 아마 그 몇십 년 동안 이걸 연구하신 분이다 이렇게 소개해도 과언이 아닐 겁니다. 김용근 입시전략연구소 소장을 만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예, 안녕하십니까.
예, 아이고 참 오랜만이죠.
네네, 오랜만에 뵙습니다.
예, 도대체 이 입시 쪽에 계신 게 얼마나 되셨어요?
금년에 33년 차가 되는 것 같습니다.
아, 그러시군요. 뭐 종로학원 때 아주 날리셨는데 그 이제 입시전략연구소를 만드신 거군요. 자, 내일 전국적으로 이제 수능 시험이 실시되는데 이번 수능 시험 뭐 전망이라고 그럴까 잘 모르지만 저는 모르지만 어떻게 보시나요?
네. 63만 명이라는 많은 학생들이 이제 지원을 했는데, 결국 한 58만 명 정도가 이제 실제 응시를 해서 성적을 받을 것으로 봅니다.
네. 네.
네, 올해도 이제 쉬운 수능 기조는 그동안의 모의평가에서도 나타났듯이 전반적으로 평이하게 출제가 될 것이고, 특히 국영수 같은 경우는 1등급 점수가 98점에서 최대 만점까지, 100점 만점까지 이제 예측이 되고 있습니다.
네. 예.
그래서 상위권 수험생들 같은 경우는 이제 변별력 문제가 이제 올해도 또 뒤따를 수 있다, 이렇게 볼 수 있는데, EBS에서 이제 70% 이상 출제는 올해도 확실시되니까 학생들이 그렇게 시험장에서 당황스러운 그런 부분들은 없으리라 봅니다.
네, 네. 예. 네. 네.
다만 인문계 학생들이 이제 수학이라든가 국어 이런 쪽들에서 예상보다 또 다소 어렵게 나올 수 있는 가능성도 있거든요.
네. 네, 네. 예, 변별력 때문인가요?
네네, 예, 그렇습니다.
예.
그래서 특히 문과 학생들한테 강조하고 싶은 것은 인문계에서도 수학이 중시되는데, 문과 수학은 수학 A형은 전체의 3분의 1 정도만 맞춰도 5등급 내는 들 수 있다고 봅니다.
네. 아, 네.
그러니까 마지막까지 이제 긴장끈을 놓지 않는 게 필요합니다.
네, 네. 예. 근데 영역별로 원점수를 10점, 20점 끌어올릴 수 있다, 시험장에서도 이런 주장도 있던데 정말 그게 가능한가요?
보통 이제 우리가 수능을 한 달 정도 남겼을 때, 4개 영역이니까 한 개 영역당 5점씩 성적을 끌어올리면 이제 20점이 가능하다, 이런 설들이 있는데, 요즘 이제 수능 바로 임박해서 이제 나올 수 있는 얘기는 결국 시험장에서 실수를 하지 않으면서 또 시험장 컨디션을 잘 유지한다면은 뭐 기대치를 잔뜩 올릴 수도 있지 않나, 이렇게 볼 수도 있겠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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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시험이 워낙 쉬우니까 실수를 안 하는 것이 이제 특히 중요한 시험이고, 그래서 뭐 불가능한 그런 부분은 아닌데 격려적인 차원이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예. 네. 네네. 그렇죠. 네.
근데 한 개 영역당 5점이니까 2점, 3점짜리 문항 두 문제만 더 맞추면 이제 20점 달성도 가능하다 볼 수는 있겠습니다.
네. 예. 수능이 끝나면 이제 그 논술 대란이 일어난다 이렇게들 얘기하는데 그렇죠?
네, 그렇습니다. 이제 바로 수능이 끝나면은 14일부터 이제 경희대, 서강대, 성균관대 이들 대학을 필두로 해서 수시에서 이거 대학들 논술고사가 시행이 됩니다.
네. 네. 네.
근데 이 논술 전형은 많은 학생들이 이 로또식으로 생각하는 경우들이 있는데 사실상 교과목에 대한 학력 수준이 뒷받침이 돼야 됩니다.
네. 네. 네.
그래서 특히 이번에 치르는 수능에서의 최저학력 기준 이런 부분들이 이제 또 역할을 하게 되고요.
네네.
다만 논술고사는 이제 수험생들은 수능 시험 딱 치르고 나면은 남은 동안에는 뭐 다른 건 할 게 없으니까 본인이 이제 지원한 대학의 특징들은 대개 논술고사의 특징은 잘 주지하고 있을 겁니다.
네. 아.
그래서 그러한 기출문제라든가 모의문제 이런 부분에서의 출제 경향 이런 것들을 잘 파악해가지고 철저히 대비하면 되는데 뭐 인문계열, 자연계열에 따라서 이제 조금씩 좀 다른데 특히 자연계열은 수학만 보는 대학도 있고 수학과 과학을 같이 병행해서 보는 대학들도 있고 이렇게 대학마다 특징들이 좀 다릅니다.
네네. 네네. 네. 예. 네. 예.
그래서 그런 부분들에 유의하고 전반적으로 논술고사는 교과 과정 속에서 대부분 출제가 됩니다.
네. 그러니까 뭐 교과서만 공부했어요. 학교 교육에 열심히였어요. 그런 말이 사실은 원칙상 맞고 현실도 그렇다는 말씀으로 해석해도 될까요?
예, 일부 대학에서 뭐 베베 꼬는 문제들이 나오는 경우들이 종종 있습니다만은 그래도 좀 뭐 안정적으로 시험을 치를 수 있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예. <laughs> 네. 예. 예. 근데 사실은 이제 조심할 게 한 번에 다 털어먹는 게 그 무효 처리되는 그런 경우가 당하면 안 되지 않습니까?
예, 그렇습니다.
예. 어떤 이유를, 어떤 경우를 조심해야 되는지.
제일 많은 부분이 이제 소지해서는 안 될 것, 특히 이제 휴대전화는 대개 부정행위자의 절반 가까운 학생들이 지금 그걸 소지했다가 이제 불이익을 당해버리거든요.
예. 아. 네. 네.
그리고 특히 학생들이 깜빡할 수 있는 게 시험 종료 벨이 울렸는데 답안을 계속해서 표기하다가 이제 적발되는 경우.
네네. 네. 아하, 네.
그리고 이제 탐구 과목을 치르는데 그 시간에 이제 지정된 교식 과목이 있는데 그거 외 문제를 이제 푼다든가 아니면 두 개 과목을 동시에 풀어가다가 이제 적발되는 경우는 그건 퇴실되면서 0점 처리가 됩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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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래요? 근데 뭐 이런 거는 다 학교에서 뭐 훈련이라고 그럴까? 연습을 시켰겠죠?
예, 충분히 이제 주지들을 했고 하는데 또 만약에 어쩔 수 없이 이제 반입 금지 물품을 가져갔어도 이제 시험 치르기 전에 감독관한테 얘기하고 이제 별도로 제출을 하면 되는데 학생들이 홍여나 행여나 그리고 뭐 내가 이제 보지 않더라도 갖고 있으면 되겠지 하다가 갖고 있다는 그 사실만으로다가 적발이 돼가지고 이제 부정행위 처리가 되는 경우들이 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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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예.
안타까운 일이죠.
예. 33년 그 입시 문제만 쭉 연구해 오셨는데 우리나라 입시 이거 바뀌어야 되는 거 아닙니까? 제도가 단순화시켜야 되는 거 아닌가?
네.
어떻게 보세요?
요즘들 많은 분들이 이제 옛날로 회귀해야 된다.
네.
특히 앞으로 뭐 영어 수능 같은 경우는 이제 절대평가제가 되니까 엄청나게 많은 학생들이 그러니까 결국 영어 같은 경우는 이제 절대평가제 되면은 5등급 이하는 거의 받는 학생이 없을 정도로 되거든요.
네. 아, 네.
그러니까 이제 변별력이 없는 시험을 우리 아이들이 최소 3년에서 재수하면 4년까지가 되는데 그 정도를 치러가지고 그 시험장에서 자기 실력이 아닌 어떤 운에 의해서 성적이 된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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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거는 굉장히 우려될 수 있는 사안입니다.
예. 3, 4년이 아니죠. 뭐 초등학교부터 대학교 목표로 공부하는 게 우리나라 현실인데 좀 더 쉽게 그리고 편안하게 대학 들어와서 뭐 그전부터 그런 얘기 있지 않았습니까?
그렇죠. 네네.
뭐 들어갈 때는 넓은 문, 나올 때는 좁은 문. 그래서 실력 있는 그 사회인을 양성하고 그런 게 중요한데 지금 들어가는 건 좁은 문, 나올 때는 편하다 이런 얘기인데요.
예. 네네.
예.
지금 네.
입시전략연구소, 네, 말씀하세요. 네.
이제 본인이 가지고 있는 학력 수준만큼을, 이 능력을 발휘할 수 있는 그런 시험 제도가 빨리 정착화돼야 되겠고, 어떤 이런 입시 제도를 인위적으로 매 시기마다 이제 고쳐가야 된다는 그런 의식을 갖는 것 자체가 좀 부정적으로 보여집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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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습니다. 예. 뭐 시험 잘 봐, 최선을 다해 이런 말도 하지 말라고 그러더라고요. 그냥
예, 그거 상당히 부담될 수 있는 부분입니다.
<laughs> 예, 격려라고 생각하는 말 말고 그냥 편안하게 평소처럼 대하시라 이런 말씀 어떤 분이 하시더라고요.
네네, 그렇습니다.
네, 오늘 말씀 잘 들었습니다.
예, 고맙습니다.
네, 전 종로학원 평가이사 김용근 입시전략연구소장과 함께했습니다. 가슴 떨리겠죠. 네, 편안하다는 게 뭐 참. 네.